근데 님들 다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 만약에 뽑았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 계승 십 단계까지 하는데 천육백 개가 필요한 거니까 한 개당 거의 삼 주 꼴이죠. 그럼 삼십팔 가지를 하려면은 언제 하지? 한 일 년 걸릴 것 같은데? 계승 액세서리부터 네, 칠십만 치 까볼게요. 지금 칠십만 치면 거의 만원어치긴 한데 과연 일 퍼센트 확률로 뜬대요. 일 퍼센트 확률로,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확률로. 그렇기 때문에 얼마 뜨지 보겠습니다. 자, 출발! 아까 삼만 치니까 게임 멈춘다고요? 아, 삼십에서 오십은 거진 다 먹어요? 잘 뜨나 보네. 자, 깝시다. 빵야! 자, 해골의 망토, 대태도 타이탄 아머. 그리고, 자, 두 번째, 빵야! 마신의 방패, 트윈 플라즈마 캐논, 황금, 벨트. 잘 뜨네. 아, 잘 뜨긴 하네. 근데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는구만. 야, 레드 위프, 블러드 드래곤, 타이, 얼티밋 플레이트. 잘 뜨니까 재미가 없대, 씨. 자, 아, 안 떴네요, 이번엔. 지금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먹은 것 같은데, 견갑 나오면 좋겠다. 나 견갑이랑 날개, 테크니컬, 유동, <laughs> 유, 뉴 집기갑, 호버레그 나이스. 자, 계속 계속 깔게요. 근데 게임머니가 만원치만 있으면 잘 뜨긴 하네. 뜨긴 뜨네. 근데 님들 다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 만약에 뽑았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 계승 십 단계까지 하는데 천육백 개가 필요한 거니까 한 개당 거의 삼 주 꼴이죠. 그럼 삼십팔 가지를 하려면은 언제 하지? 한 일 년 걸릴 것 같은데?
하기 싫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테스트하면서 개꿀 빨면서 바로 한 계승 학살이가 본서에서 하려면은 <laughs> 일 년이 걸린다고요? 오십이 주 일 년. 아니 육백 원짜리 그 엠블렘은 일 일치 육백 원이야? 그러면은 <laughs> 일 년, 일 년 삼, 육백 곱하기 삼백육십오 하니까 거의 뭐 한 이십만치 현재 돼야 되네? 근데 님들, 근데 내가, 내가 일단 계승 포기하는데 이거 삼 주 뼈 빠지게 허리 비틀면서 할 바에 그냥 에픽악세 하나 쓰라는 거 아니야 결국엔? 그리고 그 와중에 견갑은 안 텄고요. 아, 아니 공지에 각 캐릭터별로 하루에 사십 개 제한이라 했어? 그럼 하루에 개대만 열네 시간씩 하면서 하면은 한, 한 육 개월밖에 안 걸리겠네요? 그것도 노 번지로다가 abusing 없이 몇 개 안 떴어 지금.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그 와중에 견갑이 안 떠. 견갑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장기 컨텐츠로 만들게 했는데, 아, 근데 지금 이, 이 판도에 이게 나온다는 거는 많이도 안 할 것 같긴 한데. 이게 옛날 나와서 좋을 텐데 지금 나와도 좀 효과가 없는 게, 왜냐면은 자 보세요. 어차피 매주 개 십사 기 사기 학습 에픽 학습가 나오는데 여기에 누가 시간 투자하겠냐고. 나왔다 견갑. 뭐 주기적으로 뭐 증표로 뭐 뿌릴 것 같긴 한데, 정보 계승상자 선물 <laughs> 막아놨어. 아, 부캐, 부캐 막으셨구나. 골실비 하이테크. 자, 몇 개 안 먹었죠? 자, 두 개 안 먹었네요. 세 개 안 먹었네요. 네 개, 다섯 개 안 먹었네요. 이거 내가 보기엔 요정의 날개 확률 좀 내린 거 아닐까 싶기도 하다. 요, 요날 먹으신 분? 흠흠.
자, 이렇게 끝났고요. 바로 구백 원짜리 상자 할게요. 아, 제발! 초차원의 장갑! 버스터 블래스트! 이거, 이게 너무 갖고 싶어. 솔직히 돈지랄 이건 맞는데, 나 저거 너무 갖고 싶어요. 구만 원씩 까고, 나머지 만 원은 엠블렘 그 증표 그 사, 아! 못 떴냐? 아이씨! 뱅가드. 가자! 아, 뜨면 안 되냐, 진짜? 버스터 블래스트 뜨면 안 될까요? 저 그거 장인, 장인대 준비됐습니다. 돌자! 판도라, 아니, 판도라 지르라고요? 미쳤어요, 근데? 판도라 지르라고요? 판도라 지를까? 야, 목숨 봉이 뛰면 이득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절대 안 뜬대. 안 뜬대, 안 뜬대. 근데 알라 먹고 싶긴 하다. 뚜디, 두디, 두디.
Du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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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ty.
백일 비트 감사합니다. 야, 솔직히 말해서 버스터 블래스트 내가 아무리 잘 쳐도 알라스트로 베이스가 한 방에 죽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 그렇지 않아요? 안 뜨면 봉인학습 이득 볼 수 있어요, 이거는. 하지만 버스터는 안 떠요. 가자! <laughs> 아니, 아니, 솔직히 까봐서 저거 이천 개 가도 안 나오는데 차라리 이거 까가지고 봉인학습 좀 오는 게 낫죠. 그렇죠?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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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목성이 봉인팀을 한 오십만 원에 팔면 되겠네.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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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야, 목성이 봉인팀 진짜 오십만 원 팔고 그걸로 골드불 가자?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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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발차기! 야, 육백만 남기면 돼, 인정? 빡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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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차전, 이 차전, 이 차전. 자, 이 차전은 바로 마일리지. 칠십팔 개, 오십 개. 칠십팔 개, 오십 개. 여기서 뜨면은, 야, 뭐, 사십 개? 여기서 뜨면은 대박이다, 이 말이야.
자, 뜹니다. 떠요. 잘 보세요. 목성인 인형 봉인 완료. 이거 떠가지고 팔게요, 제가. 위대한 루시드 소울이랑 <laughs> 팔게요. 좋아요. 아, 진짜 뜨긴 뜨냐, 저거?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자, 이제 비싼 상자 깝시다. 비싼 상자. 어디였어? 여기서 목성이 봉인 혹은 알라. 알라스트로베이스만 떠도 돼. 알라스트로베이스만 뜨면 돼. 아음, 맛있다. 왜 질렀지? 어, 어, 못 떴어요! 아니네. 저 디스토션 했지, 이걸? 아, 아직, 아직 많이 깔 수 있지? 아직 많이 깔 수 있지? 아직 더 깔 수 있지? 그래, 그래. 아, 아직 더, 더 깔 수 있지? 아이돌 스타. 더 깔, 더 깔 수, 더 깔 수 있다. 아, 아씨. 이 알라 말고요. 아니, 벌써 끝이야? 자, 이걸로 봐봐, 맞췄지. 디스토션. 이거 얼마야? 이십만 원. 그리고 알라 얼마야? 칠만 원. 아이돌 얼마야? 오십, 삼십, 이십만 원. 엠페러즈 얼마야? 한 삼천 원 벌리네? 이거 다 팔면? 그래서 이거 하나 얻은 거야, 이거? 이거? 그래서 개, 계승은 뭐 많이 얻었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이거를 한 다음에 이거를 딱 끼고, 이거를 딱 끼고 이제 어, 아, 이걸 낀 상태로 안 해도 되죠, 여러분들? 이걸 낀 상태로 해야 돼요, 설마? 아니죠? 아니죠, 설마, 여러분들? 와, 캐릭터별로 파네? <laughs> 그럼 이걸 딱 사고, 그 다음에 이걸로 버서커에 아몬의 혼을 낀 다음에 일 대일 방을 만들어서 망자미궁 하면 된다는 거죠? 동학금지? 와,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다. 와, 이걸 앞으로 몇 분 해야 되지? 앞으로 이거를 약 한, 한 이천 판 정도 하면은 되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재밌다. 잠깐만, 나 엠블렘도 안 꼈네? 그러면은 엠블렘 효과가 안 들어가니까 걔 병신짓을 했다, 이 판. 아, 그냥 대줘! <laughs> 씨발, 나 어차피 너랑 못 이겨. 근데 여러분들, 그냥 내가 삼십만 질러서 <laughs> 알라스를 뽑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요? <laughs> 오늘 닉변방 해야 되는 게 맞아. 현동아, 오늘 닉변방 시간 되냐, 애들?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약 일 년 후에 십 단계 악세로 뵙겠습니다.